얼굴은 나이에 비해서 좀 동안이라는 소리는 듣는데 뭐 요즘 젊은 선수들은 안 그러겠지만 정말 선배들 눈치 많이 봤거든요. 투수들한테 물어봐야지 맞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냐. 아, 이제 그만 맞았으면 좋겠어요. 칠 년 만에, 네, 십삼 년도에 그때 찍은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칠 년 만에? 네. 최정 선수가 나온 저희 더그아웃 매거진이 첫 완판이었어요.
그, 그때 딱 타이밍이 그냥 이제 될, 그렇게 완판 될 때 제가 찍은 거 아닐까요?
두 번인가 세 번?
그때는 어렸을 때고 지, 그 어린 선수들 찍으면 이제 더 인기가 많겠죠. 지금은 이제 좀 나이가 먹어가지고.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시즌이 끝나 봐야 알, 알 것 같은데 이제 축하가 될지 총알받이가 될지. 지금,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시즌 들어가면 더 어렵겠지만 잘 헤쳐나가야죠. 그래서, 어, 우선은 제가 이제 수, 수염을 계속 깎, 깎아요. 소년장사라는 이게 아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얼굴은 나이에 비해서 좀 동안이라는 소리는 듣는데 그래도 그, 그거만큼 몸도 그 어렸을 때처럼 날렵하고 좀 힘 있는 그런 몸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싶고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아, 좀 어려 보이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나이가 들으면 들수록 떨어지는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좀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뭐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 느낀 거는 여기 뭐 학교가 아니니까 이제 여기서 뭐 스무 살부터 거의 마흔 살까지 한 팀이 쭉 같이 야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요즘 젊은 선수들은 안 그러겠지만 저 어렸을 때는 정말 선배들 눈치 많이 봤거든요. 무섭기도 하고 좀 이렇게 쫄아서 야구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거를 최대한 없, 이렇게 풀어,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런 환경을 조성 안 하려고 노력하고 야구장에서만큼은 정말 베테랑처럼 되게 자신감 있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게 뭐 좀 마음 생각이 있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아, 욕심은 내는 건 아니고요. 일단 뭐 장타 욕심이라기보다 그게 기본적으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목표하는 성적이 그 연, 지금 계속 연속 매해 연속으로 두 자릿수 홈런을 치고 있는데 그걸 은퇴할 때까지 꾸준히 쳤으면 좋겠다 이런 거밖에 없고 장타 욕심은 없어요. 그리고 강한 타구를 좀 날리다 보면 코스, 그, 그러니까 멀리 치지 않아도 코스가 좋아서 이루타, 이루타 치고 그렇게 하면 자연적으로 장타율이 올라가는 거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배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장타보다는 강한 타구를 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맞다는, 그게 더 맞는 이야기인
네. 네.
그게 첫 번째 목표고요. 그 십몇 년, 지금 몇 년, 십몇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이던데 그걸 그냥 계속 이어가고 싶고, 홈런이 그 이러면 좀 장타 <laughs> 욕심 없다 그러면서 홈런, 그래도 홈런 수가 좀 많아지는 게 팀의 보탬이 되는 거고, 통산 홈런을 좀 더 늘리고 싶어요. 아, 그건 정말 안 맞고 싶어요. 이제 데드볼은 매 시즌마다 받는 질문이 한 번씩 이게 그거예요.
그렇죠.
아, 그게 시즌만 들어가면 항상 제가 데드볼이 선두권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자분들이나 이렇게 뭐 질문을 하면 투수들한테 물어봐야 되지, 맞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 이제 그만 맞았으면 좋겠어요. 세부 목표는 없고요. 일단 작년보다, 작년에 좀 아쉬운 게 저는 뭐 그 아홉수 이런 건 별로 믿지는 않은데, 믿지는 않은데 구자에서 다 끝났어요. 구십구 타점에 이십구 홈런에 이런 식으로 이 할 구 푼 몇이야 이렇게 끝났는데, 실제 목표를 세우자면 타점은 이제 일, 이제 구십구 타, 네, 세 자릿수.
다 이제 세 자리로 삼 할, 세 자릿수.
아우, 다 삼이네.
그렇죠. 다 삼.
네, 삼삼삼. 계약하고 나서 괜히 제가 좀 뿌듯했고, 왜냐면 광현이가 미국 가는 이런 내용들이 좀 광현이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 했고 되게 힘들었는데 제가 뿌듯했고, 광현이한테는 이제 맨날 보고 이렇게 친한 사이니까 뭐 축하한다라기보다는 왜 이렇게 늦, 왜 이렇게 늦게, 아, 너무 늦, 늦게 갔다 막 이런 거, 좀 빨리 가지, 진작 갔어야지 이러면서 이제 농담식으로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 가서 뭐 야구뿐만 아니라 뭐 다른 스포츠도 그렇고 팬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할 이유가 없, 없죠. 그냥 운동식 레크레이션을 하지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 팬분들이 없었으면 팬분들께서 먹여 살리는 거죠 뭐. <laughs> 작년 시즌은 다 잊고 어, 올 시즌 다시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 지금 캠프 때부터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올 시즌 실망시키지 않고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